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기에 이 새날을 주시고 이 땅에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삶의 모든 여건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인 것을 역력히 볼 수 있게 하셨사오니 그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종들의 오늘 이 하루가 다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들려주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의 눈을 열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는 말씀이 되게 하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이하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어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본문인 십칠 장 십일 절 이하 십구 절에서 우리가 지금 방금 읽은 이 나병 환자들이 고쳐지는 이 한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시고 말씀하셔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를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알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적용할 것이고요. 적용하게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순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기에 결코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일어나게 됩니다. 남김없이 일어나게 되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일어나야 될 역사는 무엇인가요?
나병 환자가 고쳐진 것처럼 우리들이 나병 환자임을 알게 될 때 우리에게 있는 그 나병 또한 고쳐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이겠죠. 그것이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뜻 아니겠어요? 이 하나의 기적 같은 이 사건을 우리 주님께서 행하시게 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이 본문을 읽게 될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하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본문의 말씀을 접하면서 이것이 곧 나를 향한 말씀이며 내게 반드시 일어나야 될 말씀인 것을 아시고 이 본문을 듣게 되신다면, 접하게 되신다면 여러분과 제, 저와 저 모두가 다 나병에 걸린 자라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우고 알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먼저 한 절 한 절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려고 지금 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제 북쪽 갈릴리 지역에 계세요. 그래서 먼저는 그 갈릴리 지역을 떠나서 예루살렘이라는 유대 땅까지 오시려면은 그 가운데 중간 지역인 사마리아를 통과하시던지, 첫 번째 옵션, 두 번째 옵션, 저 선택은 저 바닷가 해안도로, 비아 마리아로 해가지고 해안도로를 따라 와서 우회하여 이렇게 들어오시든지, 아니면 왕의 대로라 해가지고 유대 광야 저쪽, 그러니까 동쪽 방향이겠죠. 동쪽으로 해서 이렇게 산간 지역을 타고 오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을 선택 두 가지 방법, 해안이든 산간 지역을 선택하지 않고 가운데 평지를 좀 쉽게 어, 통과하기를 원한다면 평지를 통해서 와야 되는데, 거기가 바로 이제 사마리아 지역을 이렇게 통해서 올 수밖에 없겠죠. 완전한 평지는 물론 아닙니다. 사람들이 좀 살아가는 그런 지역이죠. 그런데 여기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두 가지 선택지, 즉 유대인들이라면 그 선택지를 갖고 가요. 사마리아 그 개돼지들이 사는 그곳을 나 가지 않을 거야. 어, 이방인들보다 더 못한 피가 섞인 유대인들이니까 우리는 그들과 같은 동료들이 아니야. 우리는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어서 거길로 지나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유대인들의 선택지인 양쪽으로 택하지 아니하시고 가운데로 관통해 지나가십니다. 그러니 갈릴리를 출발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동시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걸 놓고 지금 본문이 어떻게 하시냐, 어떻게 기록하냐. 예루살렘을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 그 사이를 지나가셨다. 거기를 통과하여 두 시, 도시를 다 지나갔다. 두 지역을 지나갔다라고 이 예수님의 이 행하시는 그 의도가 무엇인지를 이 누가는 그것을 간파하고 그래서 빼먹지 않고 놓치지 않고 명확하게 첫 번째 절에서 이걸 기록하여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니 우리가 이걸 놓쳐서는 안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곳에서 예수님을 따라 쫓아 나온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한번 볼까요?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멀리 선다는 건 그 나병 환자들은 그 마을에 접근할 수가 없었거든요. 마을 밖에, 동구 밖에, 다른 곳에서 함께 그들끼리 모여 살았었죠. 왜냐하면 이게 전염성이 있기 때문이라는 이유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멀리 서서 가까이 올 수 없으니까 멀리 저 동구 밖에 서서 소리를 크게 지르는 거예요. 이들 열 명이. 뭐라고 지르겠어요? 이렇게 지릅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나병 환자가 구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어요. 나병 환자가 예수님 만나면 부르짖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나병이라는 불치병이에요, 이거. 나병이라는 이 불치병을 갖고 있다면, 고칠 수 없는 어떤 병을 갖고 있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포기가 아니라 그 모든 병을 온전케 하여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냐고요. 뭐라고요? 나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아닌가요? 그게 무슨 우리의 인생에 무슨 자존심을 가지고 하거나 안 하거나 할 문제이겠어요? 부르짖으면 되는 거잖아요. 거기에 인간의 자존심이 왜 개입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자존심을 개입하고 있다면, 그래서 혹시 그것 때문에 부르짖지 않고 있다면은 뭐 그냥 포기한 거겠죠. 죽기를 자처한 거겠죠. 아니에요. 우리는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부르짖어야 하는 겁니다. 왜? 내게 있는 나라는 자존심을 내가 부숴버리는 그 역사가 나의 이 부르짖음 외침 속에 다 사실 담겨있기 때문인 거예요. 자기의 자존심을 가지고는 안 부르짖을 거예요. 아무 이렇게 살지 뭐. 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냥 내 운명이 여기까지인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척고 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아직도 자기가 주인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주인이 자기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내 몸 내가 알아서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판단한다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부르짖잖아요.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부르짖지 못해요. 나를 긍휼히 여겨줄 수 있는 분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세요. 내가 이 병에 걸렸는데 내가 이 병에서 놓여질지 안 놓여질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고칠지 안 고칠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당신만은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분이잖아요. 이렇게 부르짖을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나병 환자들은요, 부르짖은 거예요. 어느 누구도 자기들을 도와주지 않거든요. 어느 누구도 자기들의 가까이서 자기들의 환부를 들여다보고 닦아주고 치료해주고 고쳐주는 자가 한 사람도 없었거든요. 왜? 자기도 감염될까 봐죠.
의원도 없었고 약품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고 오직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듣고 있었던 이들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을 예수님이 지나가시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들이 동구 밖에 나와서 쫓아나와서 가까이 날 수 없지만 멀리 서서 부르짖고 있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들도 이와 같은 심각한 질병을 갖고 있다면 어찌 부르짖지 아니할 수가 있나요? 부르짖어야죠. 도와달라고 해야죠. 이게 비단 육신의 질병일지라도 구해야죠. 그러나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말씀 듣다 보면 비단 이것은 육신의 질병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더 그때는 더 심각해져요. 그땐 더 부르짖어야 돼요. 육신의 질병을 갖고 부르짖는 것보다 천배, 만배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가 갖게 된 나병이라는 병이 가져다주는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나 멀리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우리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이셨겠죠. 이르시되 가라. 쫓아버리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가라. 어디 누구에게로? 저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에게로 가라. 그리고 너희의 몸을 보이라. 이렇게 명령하시네요. 이건 왜 이렇게 하셨냐면 구약 율법에 보면 레위기서를 보면은 문둥병에 걸린 사람들, 나병 환자들이 영 밖으로 나가서 영외에서 따로 모여서 치료를 받고 회복을 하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고쳐진 자들은 다시 영내, 사람들이 사는 자기 형제 자매들이 살고 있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가 있게 돼요. 그때 그냥 돌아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그들을 검사하는 검안의가 있습니다. 그 검의가 누구냐? 검사하는 의원이 의사가 해야 될 건데 당시에는 의사가 하는 게 아니었고요. 이상하게 의사가 해야 될 게 맞는데 영적인 지도자인 제사장들이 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죠. 왜 레위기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 왜 의원들이 그걸 검사하게 하지 아니하고 왜 제사장들로 하게 하셨을까? 그 말은 곧 이 문둥병 혹은 나병이라는 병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나병이 가져다주는 영적 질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것이고, 그 영적 질병을 파악해낼 수 있는 자들은 누구밖에 없냐? 당신의 종들인 제사장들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예요. 신체적인 질병, 물리적인 질병, 건강상의 질병, 육체적인 질병이면 의원이 해야 되는 게 반드시 맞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왜? 이 나병은 영적인 질병을 가르쳐주는 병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가서 다 온몸을 벗고 양팔을 들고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샅샅이 발, 어, 그 조사해서 살펴봐서 반점이라도 무슨 흰점이라도 보이면 빠꾸 다시 영 밖으로 가야 되고, 깨끗하게 새 살이 돋아난 사람들만 그 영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했던 거죠.
그럼 뭐겠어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자들, 옛것에서 다시 새 것으로 나는 자들, 이젠 죽었다가 다시 어린 아이처럼 새 생명을 가지고 나는 새 살이 돋는 사람들처럼 나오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 아니겠어요? 그 일을 감당하고 그 일을 이루어야 될 사람들, 그 일을 지도해 줘야 될 사람들이 누구냐? 제사장들이었고, 지금으로 말하면 영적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저와 같은 어떤 사람들이겠죠. 그들은 바로 그런 일을 해줘야 되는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구약 성경에 있는 그 법대로 이렇게 하시려고 했다기보다는 그 법에 기록됐으니 이렇게 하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법이 말씀하고 있는 대로 그 제사장들이 그걸 감당해 줘야지. 제사장들에게 가라. 그런데 가는 중에 어떤 일이 벌어졌다고요? 그들 모두가 다 깨끗하여졌다라고 하네요. 전부 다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런데 모두가 깨끗함을 받았으면은 자기들을 깨끗하게 해준 자가 누구인지 벌써 이미 아는 거잖아요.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가라, 제사장에서 보여라, 요것만 얘기하셨어요. 내가 치료했어, 다 나을 거야, 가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가, 제사장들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신 이 말씀의 주인 되신, 생명을 주는 말씀의 주인 되시는, 온전케 하시는 말씀의 주인 되신, 고쳐내시는 말씀의 주인 되신, 회복시키게 하시는 말씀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가는 도중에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요. 그때 이들이 구약의 율법에 근거하여 율법주의자로 계속 사는 사람들이었다면 이들은 어떻게 되냐? 그 제사장들에게 가게 됩니다. 왜? 제사장들에게 가서 자기들의 몸 보이고 자기들이 자기들에게 문둥병을 주었던 자기들의 예전의 삶의 자리로 다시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제사장들에게 가서 자기들의 몸을 확인하고 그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들에게 문둥병을 줬던 그 영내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자들이 된단 말이에요. 누가? 한 사람 예수께로 돌아온 그 사람 빼고 나머지 아홉 모두는. 그럼 이 아홉 모두는 예수님에게 돌아오지 않았으니 그들은 누구에게 갔겠어요? 당연히 제사장들에게 갔겠죠. 자기의 몸을 홀라당 보여주고 그리고 어떻게 했겠어요? 나는 합격, 나는 이제 저길로 돌아가, 이런 사람들이겠죠. 그럼 그들이 돌아온 게 끝난 건가요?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이 우리 주님 지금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는 너희들에게 문둥병을 준 곳이 어디더냐, 문둥병을 전염시켰던 것이 어디더냐, 바로 그 안 아니었느냐, 그 제사장들이 있는 그곳 아니었느냐, 그 제사장들로 인하여 너희들이 혹시 문둥병에 걸린 건 아니더냐. 근데 거기로 또 가?
너희들에게 문둥병 근거 자체를 완전히 소멸해버리고 도말해버린 너희에게 생명의 주인된 나에게로 와야 되는 거 아니니? 내 양들은 내 음성을 듣고 내가 부를 때 나에게로 나아오나니. 요한복음 십 장 기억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예수님을 만났다가 예수님이 당신의 자신의 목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그 양은 어떤 사람 한 사람이었다라는 거, 이 본문 이야기 속에서. 그 사람을 볼까요? 십오 절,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하더라. 근데 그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더라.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힌트를 하나 얻을 수 있죠. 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갈릴리를 출발하여 사마리아를 통과해 지나가셨는지에 대한 뜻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열 명의, 열 명의, 열 명의 나병 환자 중에서 사마리아인은 한 사람이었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 나머지 아홉은 유대 백성, 유대인이라는 것을 잠정적으로 암시하는 말 아니겠냐고요. 그래서 그들에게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유대 제사장들에게 돌아간 자들이 되는 거고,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 제사장에게 갈 수가 없으니 누구에게 와야 돼요? 예수라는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멜기세덱이라는 제사장에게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종교라는 것 안에 있는 제사장들에게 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도성 안에 계신 그 하늘 도성 영원한 거룩한 처소 가운데 계신 그리스도라는 그 제사장에게로 가야 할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가 바로 한 사람이고 나머지 아홉은 전부 다 유대로 가버렸네. 그래서 아홉과 하나로 또 대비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아홉은 전부 다 어떤 거냐? 하나가 없는 아홉들이에요. 아홉, 수는 많지, 커 보이지, 당당해 보이지. 그러나 하나가 없어. 마치 양의 비유 속에서 백 마리의 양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려서 아흔아홉의 상태로 여전히 남아있는 그들과 똑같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여전히 어디로 돌아가더라? 예전 것으로 돌아가더라. 토한 것을 개나 다시 주워 먹지 하나님의 백성은 그러지 않잖아요. 옛 것을 추구하지 않잖아요. 우리에게 사망을 주는 그 옛 것, 죄를 계속 주는 그 옛 것을 추구하지 않잖아요. 죄와 사망의 법인 율법주의를 우린 추구하지 않잖아요. 오직 율법 한 점 한 획이도 제거될 수 없고 온전히 그것이 우리를 향하여 생명과 은혜와 복음을 전해주는 말씀으로 붙들게 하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를 하나 된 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 됐다라는 건 둘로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라는 자와 그리스도가 이렇게 둘로 구분되어 나누어져 찢어져 남아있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그 하나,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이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한 분이라는 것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되냐? 자기에게 나병이 있었음을 알고 있는 자들, 그래서 나의 나병은 당신만이 고쳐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질병임을 나는 이제 알겠습니다. 그래서 당신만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실 수 있는 유일한 하늘 성소의 대제사장이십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이, 믿음이 무릎 위에서 나타나는, 눈물과 함께 쏟아져 나타나는 모든 성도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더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아홉은 도대체 어디 있느냐? 당신 안에 없는 거죠, 그들은. 가 다른 말로 하면 아홉이라는 그들 안에는 당신이 또한 계시지 않죠. 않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이방인 외에는, 사마리아인을 지금 이방인이라고 하죠. 유대인들이 볼 때 이방인을 개, 돼지 취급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럼 영광을 돌린 자는 유대인들이어야 되는데 그들은 날마다 하나님께 성전에서 영광을 돌리니 예배를 돌리니 뭐 등등등등 하고 있느냐 한다고 하는데 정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이나 취하고 있는 자들이었다는 걸 말씀하는 거잖아요. 오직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당신의 영광이 비춰져 있는 자는 이 사마리아인, 바로 이방인 이 사람이다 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이방인 외에는 누구도 돌아온 자가 없네. 그러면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 곧 두 아들에 비해서 둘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가죠. 그렇게 돌아간 자를 누구라고 하냐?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래서 오늘 본문 이야기 십팔 절에 보세요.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이제 가라. 제사장에게 가랐던 첫 번째 명령이 이제 그에게는 의미가 없어서 예수님께 돌아왔더니만 예수님이 다시 명령하세요. 뭐라고요? 이제 너는 가라. 이 가라 뭐예요? 너는 이제 나와 함께 믿음의 여정을 밟아 갈 수 있는 자다. 이게 포류마예요. 이게 여행하다는 의미예요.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신, 여행에 오신, 찾아오신 그리스도와 함께 마치 에녹처럼 노아처럼 동행하여, 아브라함처럼 동행하여 땅에서 하늘로 다시 역여행을 하는 거죠. 본향으로 가는 자들을 포류마이라는 단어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는 이제 저 거짓된 믿음을 갖고 있는 아홉들과는 달리 나라는 겨자씨 하나로 믿음을 갖게 된 자, 그래서 너에 있는 그 믿음, 곧 내가 너를 구원한 거야. 여러분 생각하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건 너의 그 믿음은 나지! 라는 말씀으로 들려줄 거 아니겠냐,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의 믿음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서 그 믿음의 주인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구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때 그 믿음은 그리스도로 산다는 걸 말하는 거지, 내 믿음, 내가 믿었기 때문에 산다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믿음이 내게 들어왔다는 걸 철저하게 처절하게 알았던 사람들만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영접하는 거예요. 그때 그 믿음이 그들에게 들어왔을 때 그걸 우리 주님 뭐라고 여겨주신다? 그거 내 믿음이야, 이제는. 이제 나는 너야. 이런 말인 거예요. 내 믿음이 네 믿음이야. 내가 갖고 있었던 믿음이 이제 내 안에 있네. 너는 나와 하나로 방, 하나와, 하나와 같이 되어 있어. 서로 다르지 않아. 하나가 되어 있네. 하나야. 그래서. 그래서 하나 된 자 돼버리는 겁니다. 이게 독생자잖아요. 그래서 너는 일어나 가라. 너에게 있는 믿음인 내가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래서 앞절 어제도 말씀 나눴던 것처럼 바로 겨자씨 한 알이라는 그 믿음이 이 사람에게 들어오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내게 있는 나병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거예요. 나병이 뭐죠? 나병은 피부에서 일어나는 병입니다. 뭐 피부병의 하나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피부가 썩어 문드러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도 자기가 못 느껴요. 왜냐하면 나병은 고통점을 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뭐 이런 데 이렇게 뾰족한 데 이렇게 푹 찔리면은 바늘이나 가시나 지금 아 따가워 이러시죠. 뜨거운 거 대면 아 뜨거워. 차가운 거도 너무 차가운 거는 아 뜨거워 하잖아요. 놀라잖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여기에서 피부에서 신경에서 그것을 느끼도록 하는 고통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페인을 느끼게 하는. 근데 이들은 이게 페인을 느끼지를 못해. 이 병은 사람에게 페인이 있어야 되는데 고통이 있음을 느끼게 해줘야 되는데 그걸 뭉그러뜨려 버린 거예요. 없애버린 거예요. 그 기능을 죽여버린 거죠. 그래서 이들이 고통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병 들어가고 있는 조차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막 썩고 있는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 뭐 발가락도 손가락도 코도 귀도 막 뭉그러져 가고 있는.
이런 병이 나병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뭘 의미하겠어요? 우리에게 있는 죄와 사망이 가져다주는 고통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줘야 될 제사장들이 그 일을 온전히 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무감각한 상태로 떨어져 있는 자들, 우리의 영이 깨어있지 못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상태, 이게 바로 나병이에요. 자기가 지금 죽어가고 있는 자, 그 자체를 알지 못하고 있어요. 자기가 지금 병들어 안에서 뭉그러져 가고 있는 걸 느끼질 못해. 죄와 심판의 의에 대해서 알지를 못해. 그 상태가 바로 나병에 걸린 겁니다. 내가 지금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가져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려내는 말씀이라 내가 알고 있고 듣긴 했는데 나를 정작 살려내는 말씀으로 내가 들려지진 않고 있어요. 내가 무감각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내가 깨어있지 못하네요. 이 말씀에 대해서 내가 여전히 잠자는 자, 눈을 감은 자 되어 있네요. 죽은 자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자들, 그래서 나의 영혼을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할 수 있는 자들, 그들에게 그 나병은 드디어 하나님의 손에 넘겨질 수 있는 나병이 되는 것 아닐까요? 그래, 이제 내가 아는구나. 이제 내가 깨닫는구나. 너에게 있는 그 병, 나병이 무엇인지를. 내가 아직도 나를 인정하지 않고 나를 깨닫지 못하고 나 없이 살려고 했고, 나라는 말씀이 너에게 생명이 되어 들어오는 것이 무엇인지 전혀 관심 갖지 않고 무감각하게 오직 내가 갖고 있는 감각이라는 건 오감과 육감이라는 너의 몸뚱아리, 이 육으로만 느끼게 있는 그런 감각에만 의지하여 그 감각을 촉수로 세워 네가 원하고 갖고 싶어하고 지향하는 모든 것들을 추구하려고만 하고 살아왔었지. 그래서 내가 지금 문둥병에 걸려 있는 거야. 나병에 걸려 있는 거야. 이제 알겠느냐? 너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온전케 하리라. 우리 주님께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만이 우리를 온전케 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께로 온 거예요. 당신만이 그렇게 고쳐낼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봐도 나에게 그와 같은 평안과 생명을 주는 복음을 들려주시는 분은 없었습니다. 주께로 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주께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됩니다. 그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야 돼요. 그분들은 이 세상의 제사장들에게 가서 다시 자기들에게 병을 주는 그 영내로 들어가는 자들이 아니라 영문 밖에 나가서 예수와 함께 죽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난 하나님의 백성, 그 온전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라는 이 레위기서의 말씀 그대로 깨끗함을 받은 자, 그런 구원을 받은 자들은 누구냐?
문둥병이 깨끗하여진 자들이죠. 문둥병을 한때 갖고 있었으나 그곳에서 깨끗함을 받아 더 이상 문둥병이 발견되지도 드러나지도 나타나지도 다시 오지도 못하게 된 자들, 이들이 바로 구원받은 주의 백성입니다. 그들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자각하고 깨닫고 자극받고 도전받고 새로워지고 거듭나고 온전해져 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거룩한 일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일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니 감사드리오며, 이제 우리도 그래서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고 주님과 함께 하나가 되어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구원받은 백성 되게 하셨사오니 주 앞에 영광 찬송 돌립니다. 감사 돌리오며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